이런 걸 고민해야 돼요.
음.
왜냐하면 오히려 진보 진영이 권력을 잡으면서 뭐 국수적으로 그렇게 우리나라 국사를 중요시할 필요 있나?
아.
세계사가 중요하지. 세계사의 흐름에 발을 맞춰야지. 입에서 쌍욕이 나옵니다. 제가 국사를 가르쳐서 가려고 우리는 분단시대에 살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특수성이 있잖아요.
음.
더군다나 일본에게 식민 통치를 당했고 옆에는 중국과 일본이라는 괴물 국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북한하고 분단돼 있는 상태고. 그러면 우리 역사 인식, 역사 의식을 갖게끔 교육이 돼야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진보들이 다 망쳐놨어요. 이건. 진보 정치권도 반성해야 된다.
티비 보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윤석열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제 설명을 해줘요. 왜 시위에 아빠는 왜 저렇게 하니까 아 윤석열을 지지하는 거야. 막 그러니까 태극기 태극기는 이야기했는데 성조기는 왜 드냐고 물어보는데 <laughs> 제가 이거를 아 선생님이 설명하면 한 시간짜리가 될 수 있고 열 시간짜리가 될 수 있고 아이한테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됩니까?
음, 예. 음, 예. 저희 딸은 참 운이 좋았던 게 학원 선생님도 그렇고 학교 선생님도 너무 훌륭한 선생님들을 많이 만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빠가 이야기하는 것과 우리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게 똑같다라고 이야기해서 제가 얼마나 가슴을 쓸어내리고 정말 고맙다.
네. 오. 음.
그 선생님들께 감사함을 느꼈습니다만, 그런데 이제 저희 딸도 이제 중학생인지라 제 유튜브에 댓글을 한 번씩 봐요.
음. <laughs> 상처받는 건 아니죠?
<laughs> 그러면 어, 아빠가 좌표 찍혀서 이렇게 공격당하고 있는 걸 보면서 조금 상처를 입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걱정하지 말아라.
그쵸. 댓글 부대 오죠 원래. 음.
아빠는 기본적으로 대한 우리 독립운동가들을 굉장히 존경한단다.
음.
근데 친일매국 세력을 지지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그래서 결과적으로 역사적으로 아빠가 올바른 어, 길을 잘 걸어가고 있다.
음.
그래서 어, 이런 거짓 비판 음에 흔들리지 마라, 읽어라.
음.
아들은 아직 어려서 아무것도 모르는데요.
<laughs> 그쵸.
<laughs> 네.
아 그래서 저는 그 딜레마 속에서 늘 살고 있는데 아니 저거 뭐 아이들에게 이제 우리가 역사가 결국은 우리도 배워야 되고 저도 선생님한테 이제 많이 배웠거든요.
네. 네.
그 그러니까 역사를 사실 우리 수능한다고 이제 국사책 보고 딸딸딸 외운다고 뭐 빗살무늬 토기부터 시작해서 맞추려고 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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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거라도 해야 되는데 지금 그 교육도 안 되는 상황이니까.
음.
기본적으로 그렇게 역사 공부를 해서 서재필이라는 이름 석자를 알게 되고 김옥균을 알게 되고 동학농민운동을 알게 돼야 성인이 돼서 그 관련된 역사서를 사서 보고 학창시절에 배웠던 것 이면에는 이런 게 있었네 하는 고민을 하는데, 문제는 그런 역사 교육 자체가 지금 현재 교육 과정에서 거의 부재시 되다시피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게 전국에 팔천여 명의 역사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아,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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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팔천여 명의 역사 선생님 중에 그래도 역사를 공부하신 분들은 좀 정치적으로 역사적으로 올바른 선택을 해요.
음.
구십 퍼센트 정도는 저는 진보라고 보는데, 근데 그분들이 입을 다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어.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어찌 보면 역사 교육 우민화 정책, 이걸 이명박근혜 정권에서부터 그걸 시작했던 거죠.
음. 음. 아.
역사 교사들의 입을 다물게 하자. 그 방법이 무엇인가.
음.
그래서 당시 많이 선택했던 근현대사라는 과목을 죽이자.
그쵸. 걔네들 좀 어렵잖아요, 또.
그, 그렇죠. 근데 근현대사가 그래도 굉장히 민감한 교과였고 흥선대원군부터 천구백십 년 대한제국까지, 그다음 일제강점기, 그다음 현대사 그래가지고 시험 문제가 골고루 출제가 됐기 때문에 그 근현대사가 수능 교과였던 구 년 동안에 정말 무장투쟁사에서 제대로 공부할 수 있고 해방정국 대한민국이 어떻게 수립되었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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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리고 현대사 들어오면 개헌 과정을 공부하면서 이승만 박정희가 독재자인 걸 규정할 수 있고 사일구 오일팔 유랑진을 공부하고 제일 마지막 파트에서는 통일을 공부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칠사 남북 공동성명 아니면 구십일 년의 남북기본합의서, 이천 년의 남북정상회담 이런 것들이 시험에 항상 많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학생들이 올바른 역사관을 가질 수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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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근현대사를 당시 국사랑 통합해서 한국사로 이렇게 공부량이 많은 교과를 만들어버리니까 선택하는 학생들이 많이 줄어들게 되고 이게 또 박근혜 정권 와서는 필수한다라고 했는데 절대평가해버리면서 시험지 쉽게 출제해버리고 대학에서 입시 반영을 죽여버리니까 지금 현재 교육 현장에서는 한국사는 거의 죽었죠.
음음. 음. 음. 아. 아. 음.
네,
아 이게 의도가 있다고 보세요, 정권에?
백 퍼센트죠.
아 백 퍼센트.
아 그때 아 그렇죠.
그 당시에 현장에 계셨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때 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그래서 제가 이명박의 그 한국사 정책 때문에 굉장히 피해를 많이 본 사람인데 그 이야기를 하다, 하자면 이제 너무 개인적이니까.
음. 네.
근데 정확하게 뉴라이트가 이명박 정권부터 포진하기 시작했고 당시 근현대사 교과서를 시비 겁니다.
음.
금성교과서 자평 논란 시비 걸었고 그리고 그 국사와 근현대사를 통합하려는 것도 역시 뉴라이트의 지시를 받은 이명박 정권에서 행해진 거기 때문에 이거 백 퍼센트 의도가 있었다라고 봐야죠.
음. 음.
네.
아 지금 그 휘둘린 게 아직도 바로 자리 자리를 못 잡고 있고.
그럼요. 그래서 민주당과 진보 세력들이 이런 걸 고민해야 돼요. 왜냐하면 오히려 박정희 정권이나 전두환 정권에는 국사교육이 오히려 강화됐습니다.
음. 어.
그러다 보니까 그 독재 시대에 국사를 공부하면서 기본적으로 역사 인식을 가지고 대학생이 돼가지고 아 이게 우리 올바른 역사구나 해방 전후사도 공부하게 되고 그랬는데 오히려 진보 진영이 권력을 잡으면서 뭐 국수적으로 그렇게 우리나라 국사를 중요시할 필요 있나?
음 음. 아.
세계사가 중요하지. 세계사의 흐름에 발을 맞춰야지.
음.
진짜 욕, 입에서 쌍욕이 나옵니다. 제가 국사를 가르쳐서가 아니라 우리는 분단 시대에 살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리고 특수성이 있잖아요.
음음.
그리고 더군다나 일본에게 식민 통치를 당했고 옆에는 중국과 일본이라는 괴물 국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북한하고 분단돼 있는 상태고. 그러면 우리 역사 인식, 역사 의식을 갖게끔 교육이 돼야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진보들이 다 망쳐놨어요. 이건. 그래서 이거는 진보 정치권도 반성해야 된다.
아. 그러네요.
그래서 권력을 잡게 되면 교육 과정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이 제대로 된 독립운동사를 공부하고 우리 뿌리에 대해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역사 교육이 돼야 된다.
음.
얼마만큼 잘못 알려져 있냐면 지금 아마 보수 꼴통 집단 뉴라이트들이 역사 왜곡을 해서 조선을 비하하고 식민지 근대화론을 뿌리내리려면 조선이 한국인들이 조선을 애정하는 마음이 없어야 돼요.
음. 음. 그쵸.
한국인들이 조선을 사랑하게 되면 그 조선을 망하게 하고 식민 통치했던 일본이 미운 거야.
음.
그러니까 그 조선은 망에 마땅한 나라, 바보 같은 나라, 가난하고 못 사는 나라, 조선은 열등한 나라, 조선을 비하해야 돼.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정말 미운 사람들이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조선에 두 개의 큰 뿌리가 있어요. 기둥이 있고.
음.
그게 이순신 장군하고 세종대왕이죠.
네. 아 그쵸.
이순신은 깔개였거든요.
네.
근데 세종대왕의 제가 볼 때는 실책도 아니고 세종대왕이 백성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행했던 정책인데 이 정책 때문에 노비 숫자가 많아졌어.
음.
이거 거짓말입니다. 이것도.
아.
그런 걸로 해서 세종을 엄청나게 폄훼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많은 진보적 정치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조차도 조선은 진짜 그랬던 거 아니야라고 생각하는데요.
음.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유튜브 영상으로 아니면 제 영화에서 지금 이런 내용을 어떻게 담을까 고민하고 있는데 예, 이렇게 한번 여쭤볼게요.
음. 아 영화를 제작 중이시죠. 맞아요. 네.
우리가 이제 십오 세기부터 십구 세기까지 오백 년이 조선인데 십구 세기 조선은 뺄게요.
음. 음.
세도 정치기, 그다음 대원군이 개혁을 했지만 고종 이후부터 조선은 대한제국 때 또 개혁이 있었지만 분명히 십구 세기 조선은 어, 비판받아도 할 말이 없는 시기 백 년.
그렇죠. 구한말에는 뭐
그럼 나중에 십구 세기 아니라 그 이전에 사백 년, 십오, 십육 세기 조선 전기입니다.
음.
임진란 있었고 십칠, 십팔 세기 조선 후기입니다. 이 십오, 십육 세기에 일본은 전국시대였고 우리 조선 후기 일본은 에도 시대예요.
그렇죠. 음.
자, 십구 세기 이전에 사백 년 조선과 그 당시 조선과 같은 시대 사백 년 일본, 어디가 살기 좋았을까요?
그렇죠. 사실 원즈
조선이 살기 좋았을까요? 일본이 살기 좋았을까요?
음.
이런 질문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게 일본은 피지배층들이 아마 세계에서 가장 살기 힘든 나라였고 조선이 정말 억울한 게 조선은 건국 이념 자체가 민본이에요.
그렇죠. 음. 음. 민본주의.
이렇게 아름다운 건국 이념을 본 나라가 있나요?
음.
근데 왜 이렇게 그럼 조선이 지금 작살이 나버렸냐?
음.
영화 감독들, 피디들, 작가들, 영화, 드라마 갈등 구조를 만들어야 돼요.
음. 아.
왕위쟁탈전, 궁중의 암투, 붕당 정치, 그리고 신분제 모순 속에서 노비들 착취, 백성들은 조세공납력.
붕당 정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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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본적으로 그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세기에 지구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가 저는 조선이라고 봅니다.
음.
덤비세요, 진짜. 한번 질문을 한번 해줘 보세요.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대답해 드릴 수 있는데, 와, 아마 당시 조선인들처럼 세금을 적게 내는 나라도 없었을 거고, 조선인들처럼 많이 먹고 사는 나라도 없었을 거고, 가장 최하 피지배층들 중에 조선의 노비들이 일본의 최하층 피지배층하고 비교하면요.
맞아요. 중세 진짜 어 엄혹했죠. 엄혹했어. 음. 음. 음.
이 노비를, 그러니까 문제는 뉴라이트가 이 조선의 노비를 공격해서 조선은 노비 국가였다.
음. 음.
그래서 내가 조선시대 태어났으면 노비가 될 수도 있었겠네라고.
내가 널 해방시켜 줬다.
그렇죠. 그게 아니에요.
음.
일본도 부라쿠민이라는 엄청난 최하층 천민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는 신분제가 해방된 지 한 백이십 년 됐지만 네 양반이었냐? 너 노비였냐? 그런 세상이 아니잖아요.
음.
일본은 지금도 부라쿠민이 차별을 받아요.
아.
그래서 얼마 전에 일본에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네.
부라쿠민에 대한 신분차별이 있냐?
네.
일본 국민 칠십 퍼센트가 신분차별이 있다라고 답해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해서 부라쿠민 출신, 얼마 전에 어떤 일본 출판사에서 이천 몇 년도에요? 이십일 세기 들어와가지고 부라쿠민이 살았던 마을 오천 개를 밝혀버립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부라쿠민 출신들이 결혼과 직장 취업에 그만큼 손해를 봐요.
네.
그래서 쉽게 이야기하면 같은 민족임에도 신분차별이 여전히 존재하는 게 일본이고, 그래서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실은 누군가가 아니라 이게 제가 만들어낸 말인데, 신분차별에 있어서는 인도나 일본이나 그 정도의 나라가 일본인데 우리 조선시대에 노비가 있었다. 그리고 생각보다 조선의 노비들이 굉장히 잘 먹고 잘 살았다라고 하면 또 거짓말한다라고 할 텐데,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다 못 밝히겠는데요.
네. 음.
정약용이 유배를 가다가 자기 노비 집에 들릅니다.
음.
노비 집에 들러서 노비한테 얻어먹어요. 근데 노비 집이 너무너무 잘 살아.
네. 네.
그래서 시를 씁니다. 그 노비에게 나는 관직생활 이렇게 했지만 가진 게 하나도 없는데 너는 뭘 했길래 이렇게 부를 이루었느냐.
아. 네. 음.
내가 너랑 경쟁한들 이길 수 있는 게 있겠느냐.
네.
그러니까 조선의 노비가 가난하고 착취당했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거짓말이냐면, 아, 제가 오죽하면 조선왕조 오백 년 동안에 양반 주인에게 노비가 맞아 죽어가지고 이 사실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양반 주인이 처벌받지 않는 사례가 오백 년 동안에 열 건이라도 있으면 내가 분필을 던지고 강의를 그만두겠다라고 했어요. 우리 티비나 드라마 이런 데 보면 멍석말이 해가지고 주인을 죽이죠.
아. 그죠? 어.
그 주인 바로 죽어요. 그렇게 조선은 형벌이 엄격했던 나라고, 이게 어느 정도 노비를 중시해버리냐면, 만약에 제가 노비 할게요.
아. 네.
제가 기자님 노비 시키면 기분 나쁘니까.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노비입니다.
예.
주인입니다.
예.
만약에 저를 죽여요.
네.
처벌받죠.
예.
근데 본인만 처벌받지 않아요.
어 가족
가족들까지 노비를 죽였기 때문에 연좌제 처벌을 받습니다.
어.
그런데 내가 노비예요?
네.
주인이에요?
예.
죽였어요?
예.
저만 처벌받고 연좌제 처벌 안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료들이 이런 불합리한 법이 어디 있습니까?
어. 아 이건 좀 형평에 어긋난 것 같은.
그 정도로 노비, 노, 노비를 중시합니다.
<laughs> 그죠. 아니 쌍방은 돼야죠.
그러니까 아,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 같은 나라를 보면 어느 국, 어느 왕조나 노비가 존재했고, 이제 저들은 노비도 없었다 그런 거짓말을 하는데, 청나라 기본적으로 노비 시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근데 한번 여쭤볼게요.
그렇죠.
조선란 나라에서 노비 시장 자체가 존재합니까? 그게 존재하지 않는 나라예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노비를 사고 팔 때도 예의를 지킵니다. 우리 이렇게 해서 서로 편하게 결혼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서로 노비를 바꿀까, 이런 식인 거죠.
음. 네.
근데 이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게, 와, 제가 비밀리에 이렇게 쥐고 있다가 실은 이번 책에 이 내용을 집어넣었다가 비상계엄 이후에 이 내용을 다 덜어낸 내용이고, 그래서 이걸 지금 영화로 좀 이런 내용을 강조해 볼까 하는 이야기를 지금 다른 방송에서 안 했다가 여기서만 지금 밝히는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셔요.
아. 네.
일본에는요, 기본적으로 인간 사냥 문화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제가 우리 한국 역사를 공부했지만 신라가 백제를 멸망시켰다고 해서 백제 사람을 잡아다가 당나라에 팔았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근데 일본은 기본적으로 다이묘 영주들이 자기의 세를 불리려는 지방 분권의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옆마을 침략해가지고 사람을 잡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인간 시장이 있습니다.
아. 그게 노예 시장이죠, 사실은.
그렇죠. 근데 그 노예를 어디에 파냐면 기본적으로 임진왜란 때 포르투갈로부터 조총을 그렇게 많이 가지고 들어오죠.
네. 음 아.
조총을 받기 위해서 유럽에 팝니다.
아 그 일본인들이.
그러니까 자국의 여성들을 유럽에 팔아넘긴 애들이 바로 일본 아이들이에요. 그럼 어느 정도로 팔려나갔을 것 같습니까?
네.
십육 세기에 어떤 일본인들이 유럽을 여행해서 기록을 남긴 게 있습니다.
음.
십육 세기 유럽에만 일본의 여성이 오십만 명이 끌려가서 성노예로 삽니다.
오. 네.
그러니까 자국의 여성들조차 인간 사냥을 해서 그렇게 팔아넘겼던 그 친구들에게 우리가 식민지배를 당했어요. 그리고 우리 할머님들이 위안부 성노예로 끌려갔어요.
아.
저들이 설령 형식적인 사과를 한다고 하더라도 자국의 여성에 대한 성인식을 그렇게 가지고 있는 인간들이 타민족 한국 여성들 성노예에 대해서 진심으로 미안한 마음을 갖게 가질까?
그러네요.
우리가 이런 걸 좀 한번 고민해 봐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도 뭐 "돈 벌러 왔다." 뭐 이런 논리 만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죠.
네, 예, 그렇죠.